왜 진짜 많이 있을까?
엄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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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숫자가 진짜 많아?
우리 뚜따.
음. 오빠. 아, 은채는 딱.
아, 어,
진짜 많이 빌렸어. 너무 많아서 책이 쓰러지는데. 오, 너무 많이 빌려서.
왜? 오, 오,
이거 다 읽을 수 있어?
아, 캐치. 샤샤.
벌써 있었어?
응.
사랑이 오늘 왜 새 차를 받고 싶었어?
아야, 하하, 호호, 다.
아, 어린이집에 하하호호 갔어? 그 병원 진료는?
하하,
하하, 그 샤워는?
하하.
그렇게 했어?
응.
그렇구나. 어, 어떤 자동차가 나올까? 두, 어떤 자동차였으면 좋겠어?
따뜻하.
작은 차? 맞는지 볼까?
응.
하나, 둘, 셋! 짜잔! 어때?
어, 우리서,
우리 있는 차야? 엄마 잘 몰라.
띠따, 엄마, 아빠, 엄마, 보다, 띠따, 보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어, 뜯어보자.
응. 어, 이서,
응, 뜯어봐.
이서,
응, 뜯어봐.
위서,
<laughs> 뜯어봐.
엄마 위에서, 푸타사.
아, 작은 차랑 큰 차 사.
응.
알았어. 그래서 누구 줘야 돼?
아야.
아들 줘야 돼.
응.
엄마는?
응, 엄마. 가자.
없어. 아빠는?
응. 아빠, 가자.
없어. 동생은?
가자.
없어. 근데 자동차는 동생도 같이 갖고 놀으라고 사는 건데.
에,
왜냐하면 동생도 같이 놀고 싶으니까.
응, 응, 네, 이,
그럴 수 있어? 알았어. 내일 같이 갖고 놀아. 대답해줘.
네.
음. 아, 그래?
응, 아야, 따도, 따따세서.
잘했어요. 쓱싹 쓱싹.
아야, 외치도, 마마.
매트도? 옳지. 아이고, 잘한다. 깨끗하게 해줘.
따따.
엄마의 지네도 줘서.
아, 그네도 청소할 거야?
이도.
그래. 우와, 깨끗하다.
그 지네 신다도
우와, 그네 손잡이도.
이도.
우와, 오른쪽도. 거기도 왼쪽인가? <laughs> 왼쪽도. 우와, 오빠 청소 진짜 잘한다. 내 바나나 줘?
응.
알았어. 네. 네, 아, 귀여워. 바나나 먹고 싶은 나가. <laughs> 바나나 먹고 싶은 나가.
응.
<laughs>